안녕하세요. 담비농장입니다. 어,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차요태인데요. 어, 제가 어, 고향 가서 추석을 쇠고 오 일 만에 왔더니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습니다. 이 차요태는 원래 장마가 길어서 뿌리가 거의 다 썩어서 어, 뒤끝이 없었는데 어, 이제 장마가 그치면서 옆에서 새순이 터져 나와서 이렇게 주렁주렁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서리가 언제, 언제 내릴지는 모르지만은 이 새로 나온 이 차요태 줄기에서 이렇게 마디 마디 이렇게 차요태가 많이 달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보시는 거 이런 거는 지금 새로 달리는, 달리는 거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, 이, 이 호박같이 생긴 어, 이런 어, 카사바나 새끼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요태는 줄, 줄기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마디 마디 또 줄기가 어, 또 어, 여러 개 있는 곳은 이렇게 한꺼번에 때로 때로 몰려서 어, 달려서 있습니다. 어, 어, 지금 이렇게 멀리서 쳐다보니까 정말 한 폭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어, 차요태 한 폭에서 달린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. 이 차요태는 이렇게 줄기를 따라가면서 이렇게 어, 어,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어, 이렇게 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요태가 굉장히 연하고 어, 맛이 좋습니다. 이 차요태는, 이 가을 차요태는 특히 어, 여름 차요태와는 달리 훨씬 더 아삭거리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원래 어, 좀 늦었지만은 늦가을에 차요태를 원래도 많이 따게 생겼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많이 달리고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이상은 담비농장의 차요태 밭에서 어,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